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8일 화요일입니다. 코로나 숫자부터 얘기하자면 새로운 확진자는 55명, 사망자는 추가로 8명이 더 집계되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일요일 날 발표된 주정부의 지금 현 상황을 완화하는 단계적 로드맵 발표에 대해서 하여튼 오만 데서 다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뭐냐 뭐 이러고 되게 실망을 많이 했는데, 거기에다가 스콧 모리슨 호주 수상이 가능한 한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혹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완화하는데 속도를 좀 더 높여야 된다. 지금 경제적 상황을 보면 뭐 당연히 할 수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이후에 뉴사우스웨일즈주의 역학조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돼 있다. 빅토리아주와 비교하면서 그걸 왜 진작 배우지 않느냐라는 식으로 해서 비교해서 빅토리아주 총리를 디스 해버렸습니다. 어제 저녁에 ABC 방송에 730, 7시 30분에 하는 방송에서 그래서 빅토리아 주총리 다니엘 앤드루스 주총리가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그걸 말이라고 하느냐, 상황이 다르지 않느냐, 지금 확진자 숫자도 다르고 감염 경로도 좀 다르고 이걸 단순 비교해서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역학조사에 대해서는 뭐 우리는 안 좋다, 거기는 좋다 이런 얘기는 아예 꺼내지도 않고요. 하여튼 비교한 게 되게 기분 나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뭐 저도 동의합니다. 뉴사우스웨일즈주는 총리가 좀 똑똑하잖아요. 근데 애석하게도 지금 멜번에 있는 이 다니엘 앤드루스 총리는 모르겠어요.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추가된 뉴스가 어제 제가 잘 듣는 3AW 라디오의 진행자가 얼마 전에, 지금은 사라졌는데 얼마 전에 이제 주정부 웹사이트에서 주정부가 이제 관급공사처럼 이런 거 계약할 때 공개를 하게 돼 있는데 공개된 계약서 하나를 발견을 했습니다. 스크린샷 떠가지고 뭐 이렇게 다 발표했는데 역학조사 플랫폼, 이게 문제가 몇 개월 전부터 있던 프로그램이고 다른 나라에서는 이미 사용 중인 프로그램이랍니다. 3월달, 애시당초 3월달부터 이미 주정부도 파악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요번에 계약을 해서 사용 시작한 게 8월 28일 날짜부터입니다. 비용은 뭐 한 4 밀리언 넘어, 400만 불 넘어가는데 돈이 문제가 아니고 잘 된다면 진작부터 썼어야 되는데 8월 28일부터 계약이 유효해져 <laughs> 사용되고 있다. 이게 근데 지금 어이가 없다는 이 너무가 말도 안 나온다 이제.
너무 코로나 뉴스만 계속하게 되는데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 Chief Health Officer, 그 주정부 보건당국 책임자 브렛 서튼 교수가 어제 브리핑 말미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약간 희망적인 얘기입니다. 날짜가 예를 들어서 뭐 9월 28일 날 두 번째 스텝으로 완화한다. 그리고 확진자 숫자가 뭐 30에서 50 평균 해서 2주 정도 유지가 돼야 되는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브렛 서튼 교수가 얘기한 거는 그 평균 숫자가 이전에라도 30에서 50에서 이전 14일간 그렇게 유지가 된다면 좀 더 일찍 스텝 2로 옮길 수도 있다. 뭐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 14일 동안 평균을 한번 봤더니 지금 86.2명입니다. 86.2명. 약간 희망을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공식 발표에는 날짜가 되고 또 평균도 되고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 된다고 적혀 있어서 나중에 또 논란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오늘 준비한 거 여기까지고, 바람이 많이 붑니다. 하여튼 동염할 거 많이 동염하시고, 바깥에 그래도 하늘은 되게 파랗습니다. 한번 즐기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분, 특별히 더 감사드리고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